조정식 아나운서는 뭐 노래도 잘하고 랩도 잘하는 건 알고 춤도 어떻게 좀 추시나요?
네. 아, 춤이요? 아, 저는 춤이라기보다는 좀 리듬감을 타고난 스타일이죠.
네. 네.
<laughs> 기본적으로. 네. <laughs> 그루브라고 하죠. 네.
아, 그루브를 잘 타시는구나. 오늘 왜냐면 주인공이요.
네.
5개월 동안 배운 이 스텝 댄스로 예, 수많은 구독자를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스텝 댄스.
어떤 분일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스텝 댄스로 9만 팔로워를 기록한 오늘의 크리에이터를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TV에서 나오는 춤추는 1학년 최지원입니다.
댄스 크리에이터 최지원. 네, 크로카는 부러지는 소리라는 뜻의 독일어인데요. 다리가 부러질 듯 격렬하게 춤을 추는 스텝 댄스의 일종입니다.
아, 경쾌해요, 저 영상을 보면.
네.
둘, 셋, 넷.
볼까요? 오!
오! 야, 계단을 막 저렇게 올라가요?
와우!
오!
올해 처음 크로카를 접하게 된 주인공. 독학을 한 지 4개월 만에 수준급의 실력을 가진 인기 크리에이터가 됐습니다.
야. 아, 지원이도 리듬감을 타고났네요.
어린 시절 보는 것 같나요?
네. <laughs>
시작. 하나,
8살의 크로카 신동, 또래 친구들과 댄스 실력을 비교해 보는데요.
셋, 넷, 셋, 넷.
이게 은근히 따라하기가 힘들거든요.
자, 어떻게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많이 보이네요. <laughs>
시작.
이 합기도 친구가 그래도 제일 잘하는 친구였었는데,
어려워요.
못하겠어요?
네. 어려워요, 완전.
오, 손까지 쓰는,
오, 확실히 발재간이 남다르죠?
이게 어린이들은 또 더 힘들거든요. 아직 그 밸런스가 안 맞아서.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기가
인기가 많아요. 아이돌 같아요.
지금 집에 안 가고 지원이 따라가는 거예요?
네!
지원이가 왜 좋아요?
인사니까요.
약간 카메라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안 돼가지고, 그치?
응.
이렇게가 안 됐죠. 그냥 처음에 했을 때는 다리 하나 들었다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점프하는 것처럼 무슨 말도 안 되는 동작을 자꾸 해서.
저게 보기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크로카 할 때마다 힘들지만
안 해도 되잖아요.
해야 돼요.
왜요?
심심해요. 발이 심심해요.
처음에는 기본 동작 하나를 익히기 위해서 꼬박 이틀을 연습했다고 합니다.
지금
밤낮으로 매달리는 열정만큼 실력도 부쩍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응용 동작 연습하는 중인가 봐요.
네.
35분이나 쉬었네. 빨리 나가야지.
에너지가 넘치죠?
나와서 또 영상을 찍자고?
<laughs>
뭐 어떤 거?
아, 빨리 가고 싶어.
찍고 왔잖아.
아하.
끼를 막 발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네.
밖에서는 몇 개 찍고 왔는데?
<laughs> 자, 집에서 가까운 공원을 찾았는데요. 이곳에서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거까지.
다 외웠네.
제가 원래 추는 게 있는데 다 따라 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같이 쳐서 올렸는데 그 영상이 대박 나가지고.
구독자 33만 명의 크록하 선생님, 일명 티곰님의 영상을 보고 춤을 따라하다 인연을 맺게 된 지원군인데요.
야, 같이 저렇게 또.
자, 이번이 두 사람의 세 번째 만남이라고 합니다. 항상 이렇게 새로운 안무를 맞춰본다고 해요.
아, 저렇게 또 배우기도 하고.
지원이 새 동작 하나 배운 거예요?
네.
책을 보잖아요. 새로운 걸 보잖아요. 표정이 이리 좋아져요. 이게 막 웃어 막 이렇게.
하고 싶다는 의지가 눈에
하고 싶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리 딱 이 지원이 표정이 딱 이 표정이 나와요.
저 표정이에요? 저 표정. <laughs> 좋은데 약간 숨기는 표정.
3, 2, 1, 땡.
이제 크록하 실력이 뛰어난 선생님과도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우, 멋있네요.
오케이.
동작뿐만 아니라 춤선까지 꼭 닮은 스승과 제자네요.
어우, 잘 나왔어요.
멋있어요.
지원이 좀 많이 내성적이었는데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도 잘 못하고 이랬는데 춤추고 나서 성격이 많이 바뀌어진 것 같아요. 좀 자신감도 생기고. 사람들 많은데 사람들 앞에서 지원이가 춤추는 걸 보여주는 거야. 공연을 하는 거야, 사람들 앞에서.
아, 그럼 그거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잘할 수 있어?
그래서
오늘은 시청에서 열리는 어린이날 행사장에 방문했습니다.
근데 사람 너무 많은데요?
함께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아, 이 어린이들도 많고 또래 친구들도 많은데.
자, 주인공의 8년 인생에 처음으로 오른 무대 공연. 끝까지 실수 없이 잘 마칠 수 있겠죠?
오, 역시 노래가 나오니까. 오.
와우.
아, 여자친구들이 너무 많이 반했는데. 무대 중독되면 큰일인데, 지금.
정말 즐기는 게 보이죠.
오. 끝나고 또 저렇게 조금 수줍게.
오케이. 왜 지원이랑 사진 왜 찍었어요?
아, 더우니까.
사진 찍어주는 건?
사람들 막 보는데 안 부끄러워?
진짜?
재밌었어요.
카메라는 저렇게 못 쳐다보는데 춤출 때만
쑥스럽진 않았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지지해 주려고 합니다.
지원이 계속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응원할게요.
네. 안녕.